안녕하세요. 저는 새울산교회를 섬기는 유병곤 목사입니다. 오늘은 감사합니다라는 주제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누추함과 어리석은 말이나 희롱의 말이 마땅치 아니하니 오히려 감사하는 말을 하라. 성경에는 누추하고 어리석은 말이나 희롱의 말 대신 감사하는 말을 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말은 단순히 의사 전달의 도구만 아니라 우리의 생각과 마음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원망, 불평, 짜증이 나는 상황이라도 참고 감사의 말을 하면 마음과 생각도 점점 감사함으로 바뀌게 됩니다. 마음에 감사함이 있을 때 속으로만 감사하지 말고 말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하고 감사를 말할 때 말하는 사람도 듣는 사람도 행복해집니다. 열 길 물속은 알아도 한 길 사람 속은 모른다는 말처럼 마음으로 감사하게 고맙게 생각해도 말로 감사하지 않으면 감사의 마음을 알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도 사람에게도 감사함을 말로 표현하시기 바랍니다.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여기 범사에 감사하라는 말은 모든 일에 사소한 것에도 감사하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요즘 이 코로나 상황으로 인해서 삶이 다 뒤틀어져서 참으로 어려움이 많지 않습니까? 그러나 오늘도 건강하게, 안전하게, 평안하게 살고 있다면 현재 이 평안에 대해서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감사의 말이 환경과 인생을 변화시킵니다. 택시를 타고 내릴 때도 감사합니다. 또 아이가 엄마의 부탁을 들어주었을 때도 고마워요. 일찍 퇴근한 남편에게 일찍 오셔서 감사합니다. 식사를 챙겨준 아내에게도 감사합니다. 자리를 양보해주는 사람에게도 감사합니다 하고 생활 속에서 만나는 사람들에게 감사하다고 한번 말해보세요. 그러면 나도 모든 사람이 다 행복해집니다. 냉동식품회사에 다니는 여직원이 퇴근 시간 전에 냉동창고를 점검하러 들어갔는데 문을 걸어둔 고리가 풀리면서 문이 쾅 닫혀버렸습니다. 안에서 아무리 두드려도 밖에는 다 퇴근하고 아무도 도와줄 사람이 없었습니다. 점점 추워지고 냉동 창고에서 얼어 죽는다는 공포감이 엄습해 올 때 있는 힘을 다해서 창고문을 두드리면서 소리 질렀습니다. 그 순간 놀랍게도 창고문이 활짝 열렸습니다.
죽을 뻔하다가 살아난 거죠. 여직원을 구해준 사람은 다른 사람이 아닌 경비실 아저씨였습니다. 아저씨에게 여기까지 어떻게 오셨느냐고 물으니까 다른 사람들은 다 퇴근하는데 이 여직원이 퇴근을 하지 않아서 무슨 일이 있나 해서 둘러보다가 냉동창고에서 소리가 나서 열어보게 되었다는 겁니다. 회사의 많은 직원들이 정문을 드나들 때 경비 아저씨가 인사를 해도 당연하게 여기고 지나다니는데 이 여직원은 꼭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라고 했다는 것입니다. 이날도 여직원이 나가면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라고 할 텐데 그런 말하는 사람이 없었기 때문에 왜 퇴근을 안 하나 싶어서 찾아보다가 발견한 겁니다. 당연한 일, 사소한 일에도 감사의 말과 친절한 태도가 목숨을 구한 것입니다. 부모님, 남편, 아내, 자녀들이 있는 것만으로도 얼마나 고맙고 감사합니까? 가족들에게, 모든 사람들에게 감사하다는 말을 많이 하는 만큼 내가 행복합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 하면서 행복하시기 바랍니다.